교수님, 동성애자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다 라는 말도 간간히 들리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제가 좀 차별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이분들이 이제 교묘한 언어 전술이라고 생각해요. 이 차별 금지, 얼른 생각하면 야, 차별 나쁜 건데 아니 동성애자들도 차별 받으면 안 되지 않느냐, 딱 이렇게 프레임이 옵니다. 근데 나는 제일 먼저 말하고 싶은 게 차별이라는 것이 꼭 나쁜 뜻만 있는 건 아니다. 좋은 것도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정당한 차별 이래가지고 합리적 비판, 뭐 종교라든지 사실이라든지 양심에 근거한 이 비판하는 거는 정당한 차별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유도 우리가 이제 본인이 선택하지 않은 거, 예를 들어서 남녀, 그다음에 인종 이런 거는 본인이 이제 선택하지 않은 거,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인 것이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유로 해서 차별하는 건 안 좋죠. 근데 반면에 이제 우리가 동성애라든지 또 흡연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우리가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선택할 수 없는 거, 본인이 이제 선택할 수 없는 거는 우리가 이제 정당한 비판이라는 게 있을 수 없지만 이 동성애 같은 거는 우리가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또 우리 마음을 좀 혼미하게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사람과 행위를 혼동을 시킵니다. 이분들이 이제 언어 전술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담배 피는 사람을 혐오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근데 우리가 담배 피는 행위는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동성애자들은 우리가 그 사람들의 이제 기본적인 인권을 보호하는 거, 그건 좋아. 근데 동성애 행위를 우리가 비판할 수 없다. 그건 우리가 안 되는 거죠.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동성애 차별금지를 우리가 빼달라, 뭐 국가인권위를 빼달라 그러면 저쪽에서 어이구 동성애자들 그거 차별받으라는 뜻입니까? 딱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제 저 사람들은 사람하고 행위를 섞어버려요. 섞어가지고 이제 그런 프레임으로 자꾸 하니까 일반인들이 오해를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사람과 행위를 분리시키는 작업을 좀 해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동성애자의 기본권을 인정해준다 할 때 동성애자의 모든 행동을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가 인간으로서 누려야 될 기본적인 것은 보장을 해주지만 그 사람이 동성애 행위하는 것까지 우리가 인정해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이 인권이라든지 차별이라든지 이런 용어를 저쪽에 자꾸 믹스해 버립니다. 여러 가지. 아까 말했던 대로 그 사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선택할 수 없는 사유, 또 선택할 수 있는 사유, 또 사람과 행위 이런 걸 다 믹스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동성애자 인권을 절대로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 동성애자들을 인권을 탄압하려고 하는 것, 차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동성애 행위에 대한 것만 우리가 반대하고 있다. 이제 그걸 좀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제 법에서 그걸 빼더라도 전혀 그 사람들의 그 기본적인 인권에는 지장이 없다. 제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